안녕하세요. 과자파티2를 방송할 건데요. 네, 여기 보세요. 지금 가족들이 지금 초를 다 옮기고 있어요. 과자가 엄청나게 많죠?
그 보이는 거야 지금?
사진도 다 찍고, 다 보이시. 가족들의 얼굴은 안 나오게 하고 있어요.
서서 찍으면 되지.
네, 여기 초코칩이 있고, 예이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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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이스. 네. 그리고 다른 과자들. 여기는 이거 메이플 카라멜 엄청 많아요. 초코하임도 군데군데 돼 있고 이런 것도 있고, 네, 장식품들이 많으니까 여러분들도 과자 파티 하시는 분은 맛있게 먹으세요. 방송이 조금 빨리 끝나지만 단편이지만 그래도 단편이지만 와우 단편이지만 구독 and 즐겨찾기 추천 눌러주세요.